여러분들 결전의 날을 봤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이로치 이상해씨 만렙을 잡았거든요. 지금 사탕을 보시면 백 개가 넘어요. 드디어. 어? 더 보시면 안 돼. 백 개가 넘거든요. 제가 드디어 이로치 이상의 꽃! 씨 아니에요. 꽃! 꽃! 풀도 아니에요. 꽃! 으로 진화시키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이로치 이상의 씨를 벌써 진화시켰어요.
물어봤, 물어봤잖아.
한 마리 더 잡고 더 잡고 아니다 아니다 잡지 말고요. 음. 자, 일단은 결전의 날. 어, 잠깐만. 보고 가자. 잘 나갑니다. 요즘 뽀뽀시. 자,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가자. 아시겠죠? 바로 진화. 벌써 넘어갑니다, 여러분들. 미나이그래서 하트 플랜트. 아주 좋은 기술이죠? 나이스. 오, 이천칠백칠십. 저의 꽃. 이로치 이제 손상도 쓸 수 있습니다. 드디어 쓸 수 있습니다. 이런 버전은 필요 없어요. 이제 그치? 그렇지. 자, 이로치 이상의 시를 이로치 이상의 꽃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 안녕.